예, 오늘 잘 지냈습니까? 한 주간 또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을 보니 하나님을 본 것 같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예. 자, 우리가 이 예수 믿는 것은 이거 참 복된 일입니다. 우리 최공 선생님이 이렇게 내가 늘 이렇게 나오시는데 예수 믿는 것은 복된 일입니다. 예수 믿는 것은 참으로 우리 인생에 눈을 뜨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는 큰 축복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사람이 뭐 돈만 번다고 뭐 다 되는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무엇으로 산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했습니다. 예. 돈만 열심히 벌던 세리 마태가 그 돈만 벌어서 가슴에 뭐 채워집니까? 이 인간은 이 죄로 말미암아 이 가슴 속에는 이 공허함이 있어요. 공허함. 누구나 다 있어요. 예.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그 죄로 말미암아 공허함이 있기 때문에 그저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은 일을 합니다. 마태 같은 사람은 돈 버는데 아주 뭐 남들이 욕을 하든 말든 그저 로마에 붙어갖고 자기 민족의 그 돈을 끌어내는데 아주 전심전력했던 사람, 돈뿐이었습니다. 그랬던 그에게 예수님이 찾아가서 마태야, 나를 따라오너라니까 갑자기 그 자기 삶의 그 공허함이 채워지는 그 예수의 그 음성에 모든 것을 잡아놓고 주를 따르죠. 예. 허덕허덕하며 살아왔던 그 베드로, 그저 고기 잡는 것밖에 몰랐어요. 그저 밥 먹고 살기가 허덕허덕 하던 베드로에게 주님이 나타나서 나를 따라오너라 하니까 그물을 던져주고 주님을 따라갔던 이유가 뭐죠? 예. 그 마음속에 알 수 없는 큰 기쁨과 인간의 그 속에 채워질 수 없는 그 공허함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채워지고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큰 기쁨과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따라 나선 줄 믿습니다. 예, 저도 예수님을 모르던 사람이었는데 주님을 처음 고백했을 때 그 시간을 지금도 잊지를 못해요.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처음 순간 그 위로부터 강력한 전기가 흐르면서 몸이 떨리면서 흐르는 눈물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주님을 만남이 있어야 돼요. 이 주님을 만남이 있어야 돼요. 예, 오늘 이 소경이 사실은 우리가 다 소경입니다. 예수 모르는 인생들은 다 위에 보면 다 소경이에요. 소경. 예, 눈은 떴지만은 영적인 것을 보질 못해요. 눈 뜬 소경, 눈 뜬 소경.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으라, 이걸 통해서 정말로 우리가 어떤 신앙을 가져야 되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소경이 있었다 해서 날 때부터 소경. 예. 소경은 오늘 사실은 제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들이 다 소경입니다. 예.
여기 뭐 많은 사람들이 걸어다니고 있지만은 눈뜬 소경이에요. 눈뜬 소경. 예. 이 세상 보이는 것이만 전부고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해서 전혀 몰라요. 예수가 있는지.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당신이 지금 예수 손 잡아봤느냐, 예수 어디 있느냐, 이렇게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 심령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오십니다. 성령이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임하시는 그 성령이 우리의 마음에 기쁨을 주시고, 우리가 찬송할 때 눈물을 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부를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 우리의 영을 통해서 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거 예수 믿는 것은 세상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일입니다. 김소영, 예수 믿는 것이 어떤 일보다도 중요한 일입니다. 이번에 공부를 할 때 다 이번에 시험 얼마 안 남았지? 어? 네. 이 중요한 시험일 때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돼요. 알았어요? 어? 주여 나에게 뭘 달라고? 지혜를 주시옵소서. 예. 제가 하나 지금까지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주님께서 지혜를 달라고 할 때는 한 번도 거절한 적이 없어요. 예? 그건 주님이 돈이 안 들어서 그런지 한 번도 거절한 적이 없어요. 그걸 기뻐하시더라는 거예요. 기뻐하시더라는 거예요. 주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 주님이 주신 지혜로 인생을 걸어가면 주님께서 반드시 선하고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예. 박예원, 고3이잖아. 주님 입시가 가까우니 나에게 뭘 달라고? 지혜를 주시옵소서. 예. 그래서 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이 참 이게 큰 축복입니다. 예. 그 말씀 못 녹았던 사람이 그 자기가 고백하기를 남자에게 하루에 편지에도 수백 통을 받는데, 나가면 열렬히 그 팬들이 환영을 하는데, 근데 무대에서 돌아오게 되면 공허해서 견딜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나이 40에 약 먹고 자살해 버렸어요. 예. 사람들에게 환노받는다고, 돈 가졌다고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진짜는 뭐냐? 그 마음에, 그 인생의 공허한 마음에, 채워질 수 없는 그 마음에 하나님의 영이 채워질 때 거기에 진짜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거기에 기쁨이 있고 지혜가 있고 충만이 있고 말할 수 없는 세상의 기쁨이 있고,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이게 복된 일인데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요. 오늘 이 비참하게 산 인생이 바로 예수 모르는 인생이에요. 소경이 구걸하면서 살아갈 때. 예. 그 유대 사회는 이 독특한 사회라 갖고, 예. 소경은 유대 사회는 죄인이에요, 죄인. 예. 가난해도 죄인, 아파도 죄인, 소경도 죄인, 문둥이는 더 죄인. 그러니까 제자들이 주여 누구의 죄 때문에 저렇게 됐습니까? 누구의 죄 때문에? 예.
그 유대 사회의 잘못된 이 가치관, 오늘도 이 한국 교회가 사실은 굉장히 좀 잘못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뭐냐? 사람을 중시해. 사람을. 건물 짓는 게 아니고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나가야 되는 거예요. 너희 몸이 성전이니, 너희 몸이 성전이니, 믿습니까? 너희 몸이 성전이라 했어요. 우리가 귀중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어디에 거하신다? 우리 영에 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인간이 사람이라는 것이 이게 참 거룩하고 놀라운 존재입니다. 이게 인간이. 그냥 이렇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 인간의 마음의 깊이는 하늘과 다 있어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심령에 거하기 때문에 이 건물에 거하지 않는다. 이 건물은 그냥 예배당이고, 하나님이 너희가 성전이니 너희 안에 내가 거하리라. 할렐루야. 너희 마음을 정결케 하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이 정결하지 않으면 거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 소경을 보고 사람들은 불쌍하고 뭐 버림받은 인생이라 했지만은 저게 누구 죄 때문입니까? 뭐 아비 죄 때문에, 지 때문인가 하지만 하나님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다. 고난은 오히려 하나님을 뭐 하는 기회라고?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됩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여기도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 고생과 아픔들이 많았기 때문에 예수를 찾았지, 고난 없이는 아마 예수 안 믿었던 사람도 많았을 거예요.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을 찾은 거예요. 네. 그래서 주님께서 참으로 오시고 내가 세상의 빛이로다. 이 그림이 바로 그걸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상의 빛 대신 홀만 헌터의 그림인데 1904년도 홀만 헌터 영국 사람이, 그래서 지금 영국의 영국의 종교 성공회죠. 성공회 바오로 대성당의 그 영국에 있는 이 그림인데, 예수는 세상의 빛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빛. 예수 세상의 빛이라는 거. 예. 그런데 그 그림에 보면은 여기 보면 문고리가 있는 거 문고리가 없어요. 예. 저 문은 무슨 문일까요? 우리 인간의 마음의 문이에요. 우리 인간의 마음은 내가 마음을 열지 않으면 주님조차도 들어올 수가 없어. 내 마음속에는. 예. 문고리가 없어요. 세상의 빛 되신 예수가 어둠 속에 있는 우리 죄악 속에 있는 우리 인생들을 찾아오신 것만 인생들은 관심이 없어. 죄악 속에 있는 인생들을 지금 빛을 들고 찾아오신 예수, 나는 세상의 빛이로다. 예. 요한복음 8장 12절에 나타나고 여기 나타나요. 그래서 소경을 데리고 나는 세상의 빛이로다 하시면서 흙을 짓이겨 갖고 눈에다가 붙입니다. 흙을 짓이겨 붙이면서 하시는 말씀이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예. 실로암이 그래서 예수님이 붙인 데서 좀 많이 떨어졌어요. 이 큰 대로변에 있어요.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실로암. 실로암은 무슨 뜻일까요? 네, 보냄을 받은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른 말로 말하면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는 그 말 속에는 보냄을 받은 자가 누굴까요? 예수. 당신이 바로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자예요. 우리 죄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죄 사함이 씻어져야 우리가 눈을 뜨게 될 줄 믿습니다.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이야, 그래서 이게 소경이 진흙을 잔뜩 붙여주니까 더듬거리면서 그냥 더듬거리면서 사람들이 다 봅니다. 큰 대로변에 실로암이 있으니까. 예. 그 더듬거리면서 가서 실로암 가서 찬물을 끼얹고 눈을 씻어 보니까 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예. 가서 씻어라. 예. 이게 참, 이 가서 씻으라는 말이 참 중요합니다. 가서 씻어라. 그 나아만 장군이 구약에 보면 왕하 5장에 보면 나아만 장군이 이런 말을 합니다. 문둥이가 되었을 때 엘리사를 찾아옵니다. 엘리사를 찾아오니까 엘리사가 만나주지도 않아요. 게하시 종에게 가서 저 나아만에게 가서 요단강에 씻으라고 7번 씻으라고 그렇게 전하라. 나오지도 않아요. 그래서 가서 나아만이 와서 그 게하시가 나아만 장군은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어라. 가서 씻어라. 가서 씻으란 말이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가서 씻어라. 우리가요, 이게 참 가서 씻어야 돼. 이 죄를 씻지 않고는 절대로 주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성전에 가서 죄를 씻고, 교회 예배에 가서 죄를 씻고, 할렐루야. 가서 씻어야 돼요. 가서 씻어라. 그 교만한 이 나아만이 아람 군대의 최고 사령관인데 왕 다음으로 높은 자인데, 아이고 엘리사가 나와보지도 않고 게하시를 통해 가서 씻으라니까 참 뿔이 나가고 돌아갈라 하죠. 근데 신하들이 장군 이거보다 더한 일을 해도 하지 않겠습니까? 들어보니 그렇거든. 그래서 요단강으로 가서 겸손히 씻습니다. 이 가서 씻으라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지지 않으면 절대로 말씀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의 역사가 오늘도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가서 씻어라. 가서 씻어라. 예, 7번 씻으니까 문둥이가 낫듯이. 가서 씻어라. 만약 교만한 마음이 만약 그에게 있어서 아, 이거 뭐 씻는다고 낫겠나? 가지 않았더라면 낫지 않았을 거예요. 내가 지난번에도 늘 이야기했지만은 사실은 그 우리 심령 속에 대부분 사람들이 믿음이 없어요. 예. 기도원에 어떤 졸업 논문 때문에 그 기도원에 완 사람들을 조사를 해봤대요. 당신 여기 와서 낫는다고 믿고 왔느냐고.
대부분 사람들이 믿고 왔다, 안 믿고 왔다? 혹시나 싶어서 왔다, 혹시나 싶어서. 혹시나 싶어서 온 사람들 거의 남는 게 없대요. <laughs> 예. 사실은 믿음이 있는다 하지만은 잘 믿지를 못해요. 잘 안 믿어요. 가서 씻으라 할 때 이 소경에 이걸 믿지 않았더라면은 갈 수도 없는 거죠. 가서 씻으라 하니까 그 더듬거리고 찾아간 거예요. 실로암에. 찾아가서 씻는 순간에 나면서부터 완전히 뱅이가 눈을 뜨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사실 이건 놀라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무슨 사건이냐 하니까 이건 큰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요. 하나는 이 죄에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는 사건도 되고, 하나는 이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잘못된 종교를 갖다가 이걸 이 소경을 통하여 이 유대교의 잘못된 것을 고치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두 가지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는 소경을 고치는 작업, 버림받은 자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는 작업, 하나는 잘못된 종교를 고치는 작업이에요. 무슨 잘못된 종교냐? 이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이 교회가 종교가 말이지 외식화돼갖고, 이게 뭐냐 하니까 인과응보 사상. 다시 말해서 유대교는 모든 저런 것들이 소경된 것이 저 죄 때문이다. 너희들도 죄 지으면 저렇게 된다. 너는 이렇게 가르쳐왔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가 눈을 뜨니까 이 유대교가 지금 발칵 뒤집어진 거예요. 예. 그래서 사람들조차도 믿지 않아요. 그 사람 맞다, 아니다. 그 사람이 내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 이렇게 데려갑니다. 그 종교 지도자들 신문합니다. 네 어떻게 해서 눈을 떴느냐? 예. 누가 네 눈을 뜨게 됐느냐? 아, 예수라는 사람이 이렇게 해서 흙을 비겨서 내가 가서 눈을 떴다 하니까 믿질 않아요. 예. 그래서 그 부모까지 불러오더라고요. 네 아들 맞나? 맞습니다. 어떻게 내가 눈을 떴냐? 예. 예수를 믿으면 그 당시에 출교가 됐기 때문에 두려워하니까. 아들이 장성에 있으니까 물어보시오. 그래서 또 물어봅니다. 내가 아까도 말했는데 왜 자꾸 물어보면 당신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느냐? 합니다. 그러니까 막 쫓아내죠. 예수님께서 쫓겨난 자를 찾아오십니다. 네. 여러분, 예수 믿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예수를 믿을 때 우리 집안이 안 믿으니까 저도 사실은 뭐 내 스스로 나왔지만은 쫓겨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의 큰 그 불신 가정에서는 하나의 결단입니다. 결단. 예. 예. 이제까지 지켜오던 그 유대교나 또 우리가 이제까지 지켜오는 유교의 전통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가정에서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이 소경이 눈을 떴지만은 부모한테도 환영을 못 받는 거예요. 부모가 유대인 지도자들에게 눈총을 받으니까 또 아무도 환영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쫓아내요. 유대교 종교에서도 쫓아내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주님이 그를 찾아오죠. 예. 쫓겨난 그를 찾아오시오. 외로운 자를 찾아오시오. 고통받는 자를 찾아오시오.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시길 축원합니다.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외롭고도 쓸쓸한 모습, 외롭고 쓸쓸한 시간에 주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이 뭐를 말씀하시느냐 하니까 주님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번 성경을 한번 볼까요? 주님이 뭐라죠? 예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셔서 네가 인자를 믿느냐? 네가 인자를 믿느냐? 했습니다. 인자를 믿느냐? 예수님이 인자를 믿느냐 했어요. 인자라는 말이 뭘까요? 이게 한문을 하면은 사람의 아들인데 인자라는 예수님이 독특한 표현을 쓰는 것은 뭐냐니까 예수님이 인자라는 표현을 쓸 때는 자기 자신이 십자가에 죽고 고통당할 자라는 사실을 드러낼 때는 항상 인자를 씁니다. 예수님 아주 즐겨 쓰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이 자기 자신이 이 땅에 온 것은 인간의 뭘 위해서? 죄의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이 온 사실을 너무나 잘 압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를 자기 자신을 표현할 때 꼭 인자라고 표현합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소경에게 그렇게 말해요. 요즘 우리에게 다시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너는 내가 너를 위해 죽으심을 믿느냐? 좀 의역을 하면 그런 겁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와 허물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을 네가 믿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 이게 믿어져야 복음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무나 믿어지는 게 아니더라니까요. 예. 아무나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 믿는 자가 있고 거부하는 자가 있어요. 예수님 앞에 이것을 억지로 믿으려 해도 믿어지질 않아요. 근데 고백할 때, 주여 고백할 때 가슴에 스며오는 성령의 놀라운 임재 안에 그것이 고백되어지는 거지 내 머리로 그게 믿어지는 게 아니더라니까요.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어 눈을 뜬다는 것도 예수를 믿어 뭐 신령한 영적 세계 보는 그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어 눈을 뜬다는 것은 예수를 믿어 삶이 가치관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마음의 눈을 뜬다는 거예요. 이제는 마음의 눈을 뜨는 거예요. 마음의 눈을 떠.
예? 이전에는 돈이 나의 삶이 최고였지만 마음의 눈을 뜨고 보니까 이제는 예수가 나의 삶이 최고가 되는 거예요. 이제는 그전에는 세상 쾌락이 좋았지만은 마음의 눈을 뜨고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예. 마음의 눈을 뜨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가슴에 눈물이 흐르는 자가 마음의 눈을 뜬 자입니다. 마음의 눈을 뜬 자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 죄인임을 깨닫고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설 때 회개 눈물이 흐르는 자들에게 마음의 눈을 뜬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갈 때마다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사 생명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들이 나오는 거예요. 나오는 거. 그런 인자가 인자를 믿느냐? 인자를 믿느냐? 너는 내가 널 위해 죽었다는 것을 믿느냐? 이런 물음하고 똑같습니다. 사실 인자를 믿느냐? 그래서 우리가 이 성찬할 때도 우리 주님께서 그 앞에 보면은 나의 죽음을 기념하라 해놨어요. 나의 죽음을 기념하라. 제가 그 책에도 보면은 그 한번 예화를 그렇게 드러났습니다만은 주님의 죽으심을 이 체험이 좀 있어야 돼요. 남원에 그 크리스찬 센터 있는데 거기 간증문이 있길래 내가 읽어보니까 너무 은혜 돼갖고 내 책이 좀 여차했는데 체험이 없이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가 없어요. 이 친구가 은혜를 받으러 왔는데 도무지 은혜를 못 받아. 남들 은혜 받고 뭐 기도가 되는데 기도도 안 되고 은혜도 못 받고 지루해갖고 그래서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방에 보니까 주님이 십자가에 매달린 그 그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 친구가 그림을 좀 그리니까 그냥 그림을 그리고 그리고 옆에 주님의 칼자국이 이렇게 있길래 그냥 자기는 재미 삼아서 칼자국 사이즈를 딱 재갖고 칼을 그려갖고 딱 찌르는 순간에 주님께서 눈을 창 열어주신 거야. 네가 나를 찔렀다 하면서 열어지다 보니까 여기서 주님의 옆구리 피가 축축축 떨어지는데 주님의 음성이 들리고 네가 나를 찔렀다더니 갑자기 그 음성을 듣고 회개가 터져 나오는데 한 시간 동안 울고 나왔다 그래요. 대속의 사랑을 깨달아야 돼요. 이거 깨닫지 않으면은 영적 소경입니다. 이거 모르면은 예수 믿는다 하지만은 바리새인하고 똑같아요. 교회 다녀요. 바리새인들이 신학적인 구약에 얼마나 많이 알아요. 예수는 몰라요. 신학을 많이 했다 그래서 예수를 아는 게 아니에요. 베드로 공부를 해서 예수를 알았어요? 아니라니까요. 주님이 그를 부르시거든. 주님이 나를 부르시는 거예요.
주님이 부름을 받은 자만이 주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믿습니까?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인자를 믿느냐? 내가 너를 위해 죽으심을 믿느냐? 오늘 의역하면 그 말입니다. 내가 너를 위해 죽으심을 믿느냐? 이 대속의 사랑을 모르거든요. 이거 참 예수 못 믿습니다. 이 대속. 내가 죽어야 할 자리에 그분이 죽으셨다는 이 사실은 엄청난 비밀인데 이게 잘 믿어지질 않아요. 실감이 안 나니까. 예. 그래서 기독교의 중심은 뭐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 예수가 기독교의 신앙의 대상입니다. 어떤 예수? 나의 죄를 위해. 어떻게 하신 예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게 믿어질 때 눈이 열어지는 거예요. 그게 안 믿어지면은 눈이 아직까지 깜깜한 거예요, 사실은. 그게 믿어져야 돼. 주님의 대속이 믿어질 때 주님 앞에 앉으면 눈물뿐이죠. 대속의 사랑을 깨달을 때. 자, 그래서 우리가